새벽 5시 알람이 울리기 전에 눈이 떠졌습니다. 40년간 공장에 다니며 몸에 밴 습관이죠. 창밖은 아직 어둡고 아내는 여전히 잠들어 있습니다. 조용히 이불을 걷어내고 일어났습니다. 무릎이 빳빳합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뼈마디에서 소리가 납니다. 예전엔 이런 소리가 나지 않았는데 60년을 써온 몸이니 어쩔 수 없겠죠. 부엌에서 찬물로 세수를 합니다. 거울 속 얼굴을 봅니다. 언제 이렇게 늙었나? 주름이 깊게 패인 이마, 푹 꺼진 볼. 그래도 눈빛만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여보, 벌써 일어났어요?
아내가 부엌으로 들어오며 묻습니다.
응, 오늘부터 출근이잖아.
배달 일이 뭐가 출근이에요. 그냥 안 하면 안 돼요?
아내의 목소리에 걱정이 묻어납니다. 하지만 저는 웃어 보였습니다.
몸이 아직 쓸만한데 뭐. 집에만 있으면 더 빨리 늙어.
사실입니다. 정년퇴직 후 석 달 집에만 있으니 숨이 막혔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밥 먹고 같은 시간에 잠드는 것. 그게 제가 원하던 노년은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 돈이 필요했습니다. 아들 민준이는 회사 다니지만 전세자금 대출이 있고 딸 수진이는 결혼 준비로 돈이 물새듯 나갑니다. 퇴직금은 반 이상 아이들 학자금 대출 갚는 데 썼고 남은 건 얼마 되지 않습니다. 배달 가방을 어깨에 맵니다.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가방끈이 어깨를 파고듭니다. 하지만 40년간 20kg 철판을 날랐던 어깨입니다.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현관문을 나서는데 아내가 뒤따라 나옵니다.
점심은 꼭 먹고 무리하지 말고요.
알았어. 걱정 마.
새벽 공기가 차갑습니다. 폐속까지 시린 공기가 들어옵니다. 오토바이에 시동을 겁니다. 엔진 소리가 조용한 주택가에 울려 퍼집니다. 첫 배달지는 아파트 15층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며 손에 든 봉지를 확인합니다. 짜장면 2개, 탕수육 1개 무겁지는 않습니다. 초인종을 누릅니다. 잠시 후 문이 열립니다. 30대쯤 되어 보이는 남자가 졸린 얼굴로 나타납니다.
여기 주문하신 거요.
아, 네, 수고하세요.
문이 닫힙니다. 감사하다는 말도 없이, 하지만 괜찮습니다. 예전 공장에서는 이런 것도 없었으니까. 적어도 여기서는 빨리 안 돼? 라는 소리를 듣지 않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배달을 마쳤습니다. 벌써 오전 9시. 무릎이 욱신거립니다. 잠깐 쉬어야겠습니다. 편의점 앞 벤치에 앉습니다. 휴대폰을 꺼냅니다.
아들에게서 온 메시지가 있습니다.
아빠, 오늘 회식이라 늦어요. 저녁은 알아서 드세요.
늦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요즘 민준이는 집에 거의 들어오지 않습니다. 승진 심사 기간이라며 주말에도 회사에 나갑니다. 딸에게서도 메시지가 옵니다.
아빠, 이번 주말 웨딩홀 보러 가는데 같이 가실 수 있어요?
수진이는 내년 봄에 결혼합니다. 예비 신랑은 괜찮은 사람 같습니다. 처음 인사할 때 제 손을 두 손으로 잡아주었습니다. 그 순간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래, 아빠가 갈게.
답장을 보내고 일어섭니다. 무릎이 뻐근합니다. 하지만 일어나야 합니다. 아직 배달이 12건 남았습니다. 오토바이에 올라타며 가방을 다시 확인합니다. 무겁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은 가볍습니다. 할 일이 있다는 것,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는 것, 그게 나쁘지 않습니다. 엑셀을 돌립니다. 바람이 얼굴을 때립니다. 차갑지만 상쾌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저는 이 길을 달릴 것입니다. 가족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배달일도 이제 익숙해졌습니다. 새벽 5시에 눈을 뜨고 6시에 첫 배달을 시작합니다. 골목길 지름길도 외웠고 어느 아파트 경비실이 친절한지도 압니다. 하지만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침마다 무릎이 붓고 저녁이면 허리가 굳어옵니다. 잠들기 전 파스를 붙이는 게 일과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유난히 비가 많이 옵니다. 장대비가 헬멧을 두드리며 시야가 흐립니다. 와이퍼가 없는 헬멧 안에서 빗물이 흘러내립니다. 교차로에 다다랐습니다. 신호등을 확인하는데 이상합니다. 빨간불과 초록불이 동시에 깜빡입니다. 고장났나 잠깐 망설입니다. 건너야 하나 기다려야 하나 배달앱에서 알림이 또 울립니다. 고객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천천히 엑셀을 돌립니다. 조심스럽게 교차로에 진입하려는 순간 왼쪽에서 검은색 승용차가 무서운 속도로 달려옵니다. 오토바이가 미끄러지며 옆으로 쏠립니다. 간신히 중심을 잡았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뜁니다. 승용차가 멈춰섭니다. 창문이 내려가고 40대 남자가 고개를 내밉니다.
아저씨, 신호도 안 보고 뭐 하는 거예요?
신호등이 고장 났는데요.
고장났으면 더 조심해야지. 사고 나면 책임질 거예요?
남자의 목소리가 날카롭습니다. 뒷자리에 앉은 여자가 남자의 팔을 잡습니다.
여보, 그냥 가요. 늦겠어요.
승용차가 급하게 출발합니다. 물보라가 튀며 제 작업복이 흠뻑 젖습니다. 멍하니 서 있는데 손이 떨립니다.
방금 조금만 늦었다면 아니다 생각하지 말자.
배달 가방을 다시 어깨에 맵니다. 젖은 가방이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목적지는 아직 한 블록 남았습니다. 문 앞에 도착했을 때 온몸이 젖어 있었습니다. 초인종을 누릅니다. 20대 여성이 문을 엽니다.
여기 주문하신.
왜 이렇게 늦었어요? 30분 넘게 기다렸는데.
죄송합니다. 비가 와서.
음식 다 식었겠네. 별점 낮게 줄 거예요.
문이 쾅 닫힙니다. 별점 그 한 점 한 점이 제 수입에 영향을 줍니다. 3.5점 밑으로 떨어지면 계약 해지입니다. 복도에 멈춰섭니다. 창밖으로 비가 쏟아집니다. 저 밑에서 오토바이가 기다립니다. 아직 8건이 남았습니다. 젖은 헬멧을 다시 씁니다. 무겁습니다. 모든 것이 무겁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왔을 때 온몸이 쑤셨습니다. 아내가 수건을 건넵니다.
감기 걸리겠어요. 왜 이렇게 늦었어요?
비가 와서 괜찮아.
괜찮긴요. 약 먹어야겠어요.
저녁을 먹는데 가슴이 답답합니다. 숨이 조금 가쁩니다.
피곤해서 그런가 내일도 새벽 5시니까 일찍 자야겠어.
두 달째 접어들었습니다. 몸은 더 힘들어졌지만 수입은 늘었습니다. 한 달에 180만 원. 공장 다닐 때보다 적지만 60세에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아들 민준이가 주말에 집에 왔습니다.
오랜만입니다. 한 달 만인가요?
아빠, 요즘 어때요?
괜찮지? 너는?
바쁘죠. 승진 발표가 다음 달인데 경쟁이 심해서요.
민준이의 얼굴이 피곤해 보입니다. 눈 밑에 다크서클이 짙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라.
아빠도요. 배달 일은 위험한데 괜찮으세요?
위험하다는 말에 가슴이 철렁합니다. 지난주 교차로 사고가 떠오릅니다.
조심하니까 괜찮아. 네 걱정이나 해.
그 말에 민준이가 역게 웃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이 금방 사라집니다. 휴대폰을 꺼내 뭔가를 확인합니다.
팀장님한테 연락 왔네요. 아빠, 저 먼저 갈게요.
벌써 밥이라도 먹고 가지.
괜찮아요. 나중에요.
민준이가 급하게 현관을 나섭니다. 아내가 한숨을 쉽니다.
요즘 민준이 얼굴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바쁜가 보지 뭐.
다음 날 딸 수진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아빠, 주말에 웨딩홀 보러 가기로 했잖아요.
그래, 아빠 기억해.
근데요, 오빠가 못 간대요. 그래서 시아버님이 대신 가시기로 하셨어요.
그래, 그럼 아빠도.
아빠는 그냥 쉬세요. 어차피 남자들이 많이 가봤자 의견만 많아지잖아요.
수진이의 목소리가 밝습니다. 나쁜 의도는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가슴 한구석이 시립니다.
그래, 알았어. 잘 보고 와.
네. 아빠 나중에 사진 보내드릴게요.
전화가 끊어집니다. 조용합니다. 휴대폰을 내려놓고 창밖을 봅니다. 오토바이가 보입니다. 배달 가방이 걸려 있습니다. 저 가방만이 저를 필요로 합니다.
그날 저녁 혼자 배달을 마치고 공원 벤치에 앉았습니다. 가로등 불빛 아래 배달 가방을 내려놓습니다. 무겁습니다. 가방만 무거운 게 아닙니다. 석 달째, 이제 겨울이 다가옵니다. 새벽 공기가 더 차가워졌습니다. 헬멧을 써도 귀가 시립니다. 오늘 마지막 배달지 주소를 확인합니다. 눈이 커집니다. 공단로 127번 길. 그 주소를 압니다. 40년 동안 다녔던 공장 근처입니다. 왜 이 동네로 배달이 왔을까? 오토바이를 몰고 그곳으로 향합니다. 익숙한 거리입니다. 저 모퉁이를 돌면 버스 정류장, 그 옆에 작은 분식집. 민준이 어렸을 때 학원 끝나고 거기서 떡볶이를 사주곤 했습니다. 공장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게 달라져 있습니다. 철조망이 쳐져 있고 정문에 큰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공장 철거 예정 2024년 12월 31일. 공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제가 퇴직한 지 불과 반년 만에 멍하니 현수막을 바라봅니다. 40년 제 인생의 거의 전부를 이곳에서 보냈습니다. 첫 출근 날 긴장해서 손이 떨리던 20살, 과장으로 승진해서 후배들과 소주를 마시던 40살, 정년퇴직 날 작은 기념패를 받던 60살. 모든 순간이 이곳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라진다니.
아저씨, 배달 온 거 맞죠?
뒤에서 목소리가 들립니다. 20대 청년이 컨테이너 안에서 나옵니다.
아, 네, 여기 주문하신.
감사합니다. 여기 경비 서는 중이거든요. 밤새 있어야 해서 시켰어요.
공장은 문을 닫았는데 아직 경비가 필요한가 봅니다.
여기 원래 공장 아니었어요?
네, 맞아요. 다음 달에 철거 들어간대요. 그 전까지 경비서에서요.
청년이 배달 음식을 받아들고 컨테이너로 돌아갑니다. 저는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철조망 너머로 공장 건물이 보입니다. 3층 창문 제가 일하던 곳입니다. 저 창문 옆 책상에서 40년을 보냈습니다. 가슴이 먹먹합니다. 모든 것이 지나갑니다. 시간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토바이에 시동을 걸려는데 가슴이 또 답답합니다. 아침부터 계속 이상합니다. 숨이 가쁘고 왼쪽 팔이 저립니다. 넉 달째 12월입니다. 몸이 이상하게 가슴 통증이 자주 옵니다. 숨이 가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갈 시간이 없습니다. 연말이라 배달이 폭주합니다. 아내가 걱정합니다.
여보, 병원 한번 가봐요.
괜찮아, 나이 들면 다 이래.
그래도.
걱정 마. 수진이 결혼식까지만 버티면 돼.
수진이 결혼식이 다음 달입니다.
그때까지는 돈을 모아야 합니다. 식비에 보탤 돈, 딸에게 줄 축의금. 오늘도 비가 옵니다. 겨울비는 더 차갑습니다. 장갑을 껴도 손가락이 얼어붙습니다. 배달 리스트를 확인합니다. 14건, 오늘도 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첫 배달을 끝내고 다음 장소로 향합니다. 국도를 달립니다. 차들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빗속에서 속도를 줄여야 하는데 시간에 쫓깁니다. 급커브 구간입니다. 천천히 속도를 줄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가슴이 조입니다.
하, 또 시작인가.
왼팔이 저립니다. 숨이 막힙니다. 핸들을 잡은 손에 힘이 풀립니다.
안 돼, 지금 안 돼.
정신을 차리려 합니다. 하지만 눈앞이 흐려집니다. 오토바이가 흔들리며 미끄러집니다. 세상이 기울어집니다. 눈을 뜹니다. 하얀 천장 소독약 냄새. 삐소리가 규칙적으로 들립니다. 병원입니다.
정신 드셨어요?
간호사가 다가옵니다.
여기가
응급실이에요. 사고 나셔서 119로 오셨어요.
제 배달 가방은.
보호자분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
보호자 누가 왔을까 커튼이 열립니다. 아들 민준이가 들어옵니다. 표정이 굳어 있습니다.
아빠, 깨셨어요?
민준아, 미안하다. 걱정 끼쳐서.
민준이가 한숨을 쉽니다. 안도의 한숨이 아닙니다.
아빠, 대체 왜 이러세요?
뭐.
왜 무리를 하세요? 배달 일이 그렇게 중요해요?
목소리에 짜증이 섞여 있습니다.
민준아, 아빠는.
회사에서 급히 나왔잖아요. 승진 발표 앞두고 이런 일로.
이런 일로라는 말에 가슴이 철렁합니다.
미안하다. 아빠가 조심했어야 하는데.
조심하고 말고가 아니라 애초에 배달 일을 왜 하세요?
너희 생활비 보태려고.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민준이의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옆 침대 환자가 쳐다봅니다.
그냥 집에 계세요. 제가 벌어서 드릴게요.
민준아.
이렇게 사고 나고 병원비 나가는 게 더 부담이에요.
말이 끝나자 민준이도 자신이 한 말을 후회하는 것 같습니다. 고개를 돌립니다.
죄송해요. 제가 너무했네요.
아니야, 내 말이 맞아.
침묵이 흐릅니다. 민준이의 휴대폰이 울립니다. 회사 전화입니다.
저 받아야 해요. 나중에 다시 올게요.
민준이가 서둘러 나갑니다. 혼자 남습니다. 창밖으로 비가 내립니다. 방금 전 의사가 했던 말이 떠오릅니다.
사고 전에 이미 심근경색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무리하셨죠? 이대로 가면 위험합니다.
심근경색 심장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천장을 봅니다. 눈물이 흐릅니다.
나는 짐이구나.
퇴원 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의사는 절대 안정을 권했습니다. 하지만 집에만 있으니 답답합니다. 배달 가방이 현관에 놓여 있습니다. 사고 날 때 가지고 있던 것입니다. 민준이가 가져다 놨나 봅니다. 가방을 들어봅니다. 여전히 무겁습니다.
아내가 말립니다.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무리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알아, 그냥 좀 보는 거야.
가방을 열어 수첩을 확인합니다. 배달하며 적어둔 메모들입니다. 민준이 전세자금 대출이자 매달 35만 원. 수진이 결혼 축의금 최소 300만 원. 어머니 요양원비 매달 80만 원. 숫자들입니다. 제 인생이 숫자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장에 적힌 메모를 봅니다.
민준이에게 아빠가 미안하다. 너에게 짐이 되어서.
언제 적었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물리적인 통증이 아니라 다른 종류의 아픔입니다. 휴대폰을 꺼내 민준이 연락처를 누릅니다. 걸고 싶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많습니다. 하지만 민준이가 바쁜 걸 알기에 망설입니다. 전화 대신 메시지를 씁니다.
민준아, 아빠가 저녁 준비해놨다. 오늘은 꼭 집에 와서 먹어라. 내가 좋아하는 김치찌개 끓였다.
하지만 답장은 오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왠지 오늘은 답장이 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부엌으로 갑니다. 김치찌개를 끓입니다. 김치를 썰고 돼지고기를 넣고 된장을 풉니다. 민준이가 어렸을 때 제일 좋아하던 맛입니다. 찌개가 부글부글 끓습니다. 고추장이 풀리며 붉은 국물이 됩니다. 냄새가 좋습니다. 도시락을 꺼냅니다. 민준이의 것입니다. 도시락에 밥을 담고 찌개를 담습니다. 김치와 계란말이도 곁들입니다. 도시락을 가방 안에 넣습니다. 그리고 편지 한 장을 씁니다.
민준아, 아빠가 미안하다. 내게 짐이 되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결국 그렇게 됐구나. 아빠는 그저 너희가 편하게 살았으면 했다. 돈 걱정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그게 아빠의 역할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제 알겠다. 내가 원한 건 그게 아니었구나. 내가 원한 건 그냥 함께 밥 먹는 아빠였을 거야. 늦게 깨달아서 미안하다. 오늘 아빠가 김치찌개 끓였다. 내가 좋아하는 맛대로 이따 집에 와서 같이 먹자, 아빠가.
편지를 접어 도시락 위에 놓습니다. 배달 가방을 어깨에 맵니다. 무겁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이번 배달은 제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는 것입니다. 현관문을 나서려는데 아내가 말립니다.
여보, 어디 가요? 의사가 쉬라고 했잖아요.
금방 다녀올게. 민준이한테 도시락 갖다 줘야 해.
전화해서 오라고 하면 되잖아요.
아니야. 이건 내가 직접 가져다 줘야 해.
아내의 손을 잡습니다.
금방 올게, 걱정 마.
밖으로 나갑니다. 민준이 회사까지 1시간 거리입니다. 창밖으로 도시가 지나갑니다. 익숙한 풍경입니다. 40년 동안 이 길을 다녔습니다. 가슴이 더 아파옵니다. 왼팔이 저립니다. 또 참아야 합니다. 조금만 더. 민준이 회사 건물이 보입니다. 30층짜리 빌딩입니다. 민준이는 18층에서 일합니다. 로비에 도착했습니다. 경비가 물어봅니다.
어디 가세요?
18층 박민준 대리한테 도시락 전해주러 왔습니다.
배달이세요? 택배는 1층에서 접수해야 하는데요.
아니요. 제가 아버지입니다.
경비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올라가세요.
엘리베이터를 탑니다. 18층 버튼을 누릅니다. 올라갑니다. 가슴이 점점 더 조입니다. 숨이 가쁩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18층에 도착합니다. 문이 열립니다. 사무실이 보입니다. 책상들, 컴퓨터들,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 중 민준이가 보입니다. 책상에 앉아 모니터를 보고 있습니다. 다가가려는데 다리에 힘이 풀립니다. 배달 가방이 바닥에 떨어집니다. 사람들이 돌아봅니다. 민준이가 일어섭니다.
아빠.
달려옵니다.
아빠, 괜찮으세요?
제 몸을 부축합니다.
민준아, 도시락.
도시락은 됐어요. 아빠, 정신 차려요.
눈앞이 흐려집니다. 하지만 민준이 얼굴은 보입니다. 놀란 얼굴, 걱정하는 얼굴, 그 얼굴을 보니 다행입니다.
미안하다.
세상이 어두워집니다. 장례식장은 조용했습니다. 민준이는 아버지 영정사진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사진 속 아버지는 웃고 있었습니다. 언제 찍은 사진인지 기억나지 않습니다. 조문객들이 다녀갔습니다. 공장 동료들, 동네 사람들, 친척들 모두가 같은 말을 했습니다. 좋은 분이셨는데 평생 가족 위해 사셨는데 고생만 하시다 가셨네. 민준이는 고개를 숙인 채 듣고만 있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조문객들이 모두 돌아가고 빈소에는 가족들만 남았습니다. 민준이는 아버지가 마지막 날 가져왔던 배달 가방을 열어봤습니다. 도시락, 김치찌개 그리고 편지를 펼쳤습니다.
민준아, 아빠가 미안하다.
읽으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아버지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을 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민준이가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아빠.
도시락을 열었습니다. 김치찌개가 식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냄새는 여전했습니다. 어릴 적 먹던 그 냄새. 숟가락을 들어 한 입 떴습니다. 맛있었습니다. 그러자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빠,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너무 바빴어요. 승진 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아빠였는데.
배달 가방을 보았습니다. 낡았습니다. 어깨끈이 헤어져 있었습니다. 이 가방을 메고 아버지는 넉 달을 달렸습니다. 빗속에서도 추위 속에서도 가족을 위해 민준이는 가방을 가슴에 안았습니다. 1년 후 민준이는 주말마다 배달 가방을 맸습니다. 아버지의 가방입니다. 세탁하고 수선했지만 원래 모습 그대로 두었습니다. 오늘도 배달을 갑니다. 독거노인 가정에 도시락을 배달하는 봉사활동입니다.
첫 번째 집 초인종을 누릅니다.
누구세요?
복지관에서 나왔습니다. 도시락 배달 왔어요.
문이 열립니다. 80대 할머니가 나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젊은 사람이 이런 일을 하다니.
아닙니다. 제가 배워야 할 게 많아서요.
도시락을 건넵니다. 할머니가 도시락을 받으며 웃습니다.
냄새가 좋네요.
맛있게 드세요.
다음 집으로 향합니다. 배달 가방이 어깨를 누릅니다. 무겁지만 이제 압니다. 이 무게의 의미를 가방에 달린 이름표를 봅니다. 박성만 아버지 이름입니다. 신호등 앞에 섭니다. 1년 전 아버지가 사고 날 뻔했던 그 교차로입니다. 신호가 바뀝니다. 초록불. 천천히 출발합니다. 하늘을 봅니다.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칩니다.
아빠, 보고 계세요? 이제 제가 이어갑니다. 아빠가 하셨던 것처럼 누군가를 위해 달리겠습니다.
바람이 붑니다. 따뜻한 바람입니다. 아버지가 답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 잘하고 있다.
민준이는 엑셀을 돌립니다. 앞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가 달렸던 그 길을 배달 가방을 맨 채로 이제는 제가 달립니다. 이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